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오십오 년 고일 십일월 모의고사 사십일, 사십이 번 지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부터 먼저 보면요. 임신 중에 엄마가 먹는 음식이 아기들의 음식에 대한 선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니까 엄마가 임신 때 뭘 먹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식단도 달라질 수 있다. 식성도 달라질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희 어머니가요, 고기를 잘 안 드세요. 지금도 고기를 이렇게 좋아하시지 않거든요. 근데 저를 가졌을 때 고기만 드셨대요. 그리고 나를 낳은 다음부터는 또 고기를 다 안 드셨대요. 그러니까 나를 가졌던 그 일 년 안 되는 그 시간 동안만 고기를 엄청 드셨다는 거죠. 제가 고기를 진짜 좋아합니다. 다른 것보다. 네, 지금 신기하죠. 그렇죠? 그래서 what mom eats, 엄마가 드시는 것이 아이의 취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주제 나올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보죠. We can start to help our babies learn to love great food even before they are born. Even before이니까 뭐뭐 하기 전에조차도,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조차도 우리는 도와줄 수 있대요. 우리 아이들이 훌륭한 음식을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좋은 음식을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먹는 거죠. 그죠? 이제 help가 나왔고요. help는 목적어 뒤에 to부정사. 음, 여기서 그래서 원래는 to learn이죠. 근데 to를 생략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to learn 해도 되고 그냥 learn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오케이. The latest science, 최신 과학은요, 밝히고 있대요. undiscover, uncover, 밝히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Fashion, 그러니까 revealing 단어는 네, 이런 단어 알아두세요. 밝히고 있다. Fascinating connections, 아주 매혹적인 흥미로운 관련성. Between what moms eat while pregnant, what foods their babies enjoy after birth. 자, 엄마가 임신했을 동안에 드시는 음식과 아이들이 태어난 후에 즐기는 음식 사이의 연관성, 아주 흥미로운 fascinating, interesting 이런 뜻이죠. 이런 연관성에 대해서 밝혀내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 while pregnant 요거 어법 나올 수 있어요. 이거 during 안 돼요. 여기에다가 she, 아, she가 아니라 they로 하죠. They are 생략돼 있다고 쓰세요. 이거 원래 while they are pregnant예요. 예, 그래서 접속사 while이 나와줘야 돼요. 근데 접속사 뒤에 주어랑 비동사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생략이 된 거예요. 알겠죠? 요거 중요합니다. during 안 돼요. 오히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during을 쓸 수는 있거든요. during 뒤에 명사가 와야 돼. 이거 pregnant는 형용사예요. 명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pregnancy. 자, 이렇게 되면은 during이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네. 알아두세요. During pregnancy. 명사로 쓰면 during. 그냥 pregnant로 쓰면 while이에요. 형용사가 나오면. 아시겠죠? 네, 기억하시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시 내용으로 가보면 엄마가 임신했을 때 드시는 것과 아이들이 태어난 다음에 즐기는 음식 사이에 흥미로운 fascinating connection이 있다는 거죠.
Remarkable but true. 놀랍지만 사실이다 이런 얘기죠. Babies in the womb. womb는 이제 자궁이에요. 자궁 속에, 즉 아직 태어나지 않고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들은 taste 맛보고요. Remember 기억하고요. Form preference 이건 뭐죠? Form preference는 선호를 형성한다. For 뭐에 대한 선호냐 하면 what mom has been eating, 어머니가 드셔왔던 것에 대해서. 엄마가 드셔왔던 것을 맛보기도 하고요. 기억하기도 하고 그것을 선호하게 된다는 거죠. 자, consider 한번 생각해 보자 이런 뜻이죠. A fascinating study involving carrot juice, 당근 주스와 연관된, 그러니까 당근 주스를 연관시킨 연구요. 이 연구가 당근 주스를 연관시킨 거기 때문에 involving이에요. 오케이. 여기는 명령문이죠. 생각해 보자. As part of the study, 이 연구의 일부로서 한 그룹은요, 임신한 여성의 여성의 한 그룹이 드시, 음, 마셨대요. ten ounces of carrot juice, 당근 주스를 일주일에 네 번씩 in a row는 한 번에 연이어서 삼 주 동안 마셨다는 거죠. 자, 또 다른 그룹은요, 물을 마셨대요. 자, 그러면 이제 아이를 낳겠죠. 아이를 낳은 다음에 이 아이들이 were old enough to, 이거는 형용사 enough to죠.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 즉 시리얼을 먹을 만큼 충분히 이제 아이의 나이가 먹었을 때 It is time to look for a difference between the groups요. 자, 그때 가면은 이제는 시간이 된 것이다. 무슨 시간? 이 그 두 그룹 사이에 당근 주스를 먹었던 그룹과 물을 마셨던 그룹 사이에 차이점을 봐야 될 시간이다. 자, 육 번에서 보시면 an observer 관찰자가 주어져 who didn't know to which group each baby belonged. 자, 여기서 왜 to which냐면요. belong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요. Which group each baby belonged to예요. belong은 항상 to랑 같이 다닙니다. belong to. 오케이? 여기 to가 있어도 되고요. 여기 있어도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요거 알아두세요. to 꼭 있어야 됩니다. 어디든 뒤에 있든 앞에 있든 to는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which는 선택 의문, 의문사예요. 어디에 어떤 그룹에 이거 어떤 그룹에 각각의 baby가 속해 있는지를 알지 못했던 관찰자. 그러니까 이 관찰자는 어떤 아이가 어, 당근을 당근 주스를 마신 엄마에서 태어난 아이인지 아니면 물 마신 엄마에게서 태어난 아이인지 몰랐던 거죠. 이, 아, 이, 이, 이 observer가 관찰자가 study the babies 아이들을 관찰했는데 as they ate cereal mixed with carrot juice요. mixed with죠. 뭐뭐로 섞인, 뭐뭐와 섞인.
당근 주스와 섞인 시리얼을 먹는, 먹을 때 아이들을 이제 본 거죠. 스터디한 건 그냥 본 거죠. 그렇죠? The babies who lacked this earlier experience of tasting carrot juice in the womb. 자궁에서 이 당근 주스를 맛보는 초기의 경험이 부족했었던, lack은 부족한 거죠. 부족했었던 아이들은 항의했다. Protest 항의한 거 약간 저항을 한 거죠. 그리고 made unhappy faces. 음, 뭐죠? 슬픈 얼굴을 지은 거죠. 아, 뭐야, 맛없어. 이렇게 된 거죠. 언제요? 그들이 처음에 주스를 먹었을 때. 반면에 the others요. 자, 왜 the others냐? 나머지를 다 마- 지금 여기는요, 그룹이 두 개죠. A 그룹은 물 마신 그룹이고요. 그죠? 엄마가. B 그룹은 당근 주스 먹은 그룹이요. 그럼 A를 제외하면 나머지 다 B죠. 그죠? 예, 그러니까 the other이에요. 근데 여러 명이니까 the others가 되는 것이고. 그냥 others 아니에요. the others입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반면에 나머지, 이 나머지는 누구죠? 당근 주스를 미리 먹었던 경험이 있는 아이들은 readily 쉽게 해요. 쉽게 받아들이고 즐겼다, 당근 주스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There was a dramatic difference between, 자, 커다란 차이가 있었다. Those who had sampled, 샘플은요, 먹어본 거죠. 맛본 거죠. 그렇죠? 당근 주스를 자궁에서 먹었던 아이들과 had not, 그렇지 못했던, 여기도 had 피피니까 여기도 had 피피인 거예요. did not 아니에요. 먹어보지 않았던 사람들, 아이들 사이엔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다. 큰 차이가 있었다는 거죠. 오케이? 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주제가 뭐라고, 이거 주제 나올 수 있어요. 진짜 주제는 딱 나오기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법. 자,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during pregnancy와 while pregnant 이거 구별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volving 어법 중요하고 mixed 중요하고 to which 중요하고 to which 아니면 to가 여기로 가던가. 그럼 the others 나머지를 다 말한 거니까 the others 여기 나와 있죠. 나머지 사람들 모두는 할 때 the others. 오케이? 네, 요 정도 어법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내용이랑 단어 많이 봐두시고요. 여기까지 사십일, 사십이 번 지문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